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과 같이 그런 어려운 삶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에게 지극히 평범한 가정, 지극히 평범한 교회 목사로 만들어주신 것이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음성이 제 귀에 직접 들리지 않아도, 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하지 않으셔도 언제든지 제 마음에 감동이 되시고 내 마음의 감동을 통해 찾아오시는 그분을 만나는 평범한 목사로 저는 행복합니다. 근데 그, 그 중에 어떤 성도님들은 매우 자극적이고 충격적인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뭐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럼 우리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그분에게는 있는 것이지 평범한 성도들과 평범한 목사에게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마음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범사에 감사하면서 평안한 삶을 소원하고 사는 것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박보영 목사는 아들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차별 대우를 받아서 어린 시절, 학창 시절, 젊은 시절을 하나님을 멀리하고 교회를 멀리하고 세상을 쫓다가 시험당하여 절망 속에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어떤 경우에도 어떤 사람에게든지 차별 대우를 해서는 안 됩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비상사태를 공포한 우한폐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우리나라에도 열세 번째 환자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방역을 철저히 대비하려고 어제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머리 위에 있는 히터를 전부 다 분해하고, 그리고 거기에 낙수로 다 소독을 하고, 그리고 소독제를 준비하고, 장로님 한 분이 또 약국을 하시기 때문에 준비해 주시고, 또 케이에프 구십사 세균 방지 마스크를 여러분들이 나누어 드립니다. 예루살렘 교회 이 대 목사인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 목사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차별하지 말라는 말씀 속에 보면 회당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 회당은 예루살렘 성전에 늘 갈 수 없으니까 거기 일 년에 세 차례씩 절기가 있을 때 가는 거고 또 특별한 일이 있을 때 가는 거죠. 동네에 작은 성전이 지어졌는데 그 성전을 회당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동네마다 회당이 다 있고 유대인들이 외국 생활을 하면 열 가정 이상이 되면 반드시 회당을 만들어 놓도록 돼 있다고 합니다. 회당은 동네의 예배당입니다. 그런데 그 회당에서 차별이 일어난다. 그렇게 오늘 야고보 사도는 말하고 있죠. 사실 동네는 뭐 숫자가 적을 거 아닙니까? 다 아는 사이죠. 뭐 친척일 수도 있고 형제일 수도 있고 혹은 자매일 수도 있고 혹은 친구일 수도 있고 혹은 뭐 이웃일 수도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주 친할 수 있는 반면에 서로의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날 수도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동네에서 사는 대로 무의식적으로 교회에 와서도 신분이나 가난함과 부함의 다름이 차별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회당에 모일 때에 그렇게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세상은 그런 차별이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여졌지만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차별이 절대로 당연한 것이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교회에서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면 그게 악한 생각이라고 오늘 사 절에 말씀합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악한 생각이 차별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릅니다. 분명히 다르죠. 당연히 서로 달라야 됩니다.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었을 수도 있고 남루한 옷을 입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감을 지닌 인간으로서 당연히 그 사람에 대한 판단이 주어지는 것이고, 혹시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전이해를 가지고 아, 그 사람은 신분이 높은 사람, 그 사람은 혹은 잘 사는 사람, 이 사람은 신분이 낮은 사람, 이 사람은 못 사는 사람, 그렇게 차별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차별은 악한 생각이라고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악한 생각은 죄다, 범법자다, 그렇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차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면 우리가 뿌린 씨앗대로 우리 행위대로 거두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차별하면 저는 그게 더 무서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우리끼리 차별하는 거는 뭐 잠깐 지나가면 괜찮을 것이고 네 얼굴 안 보면 끝이지만 하나님의 차별은 피할 길이 없는 것이고, 그것이 오늘 십삼 절 말씀에 가보면 무서운 심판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범하기 쉬운 차별은 자기가 스스로 세운 기준점으로 남을 판단하는 신앙의 척도입니다. 대부분 성도님들은 다른 성도를 만나면 저 사람이 믿음이 좋은지 그렇지 않는지 하는 판단하는 이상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뭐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죠.
제가 목회를 사십 년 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거의 제가 파악을 합니다. 물론 뭐 실수할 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몫이죠. 우리가 판단하는 죄를 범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품에 안겨 있는 제자에게 저는 어떻게 되겠느냐 그렇게 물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다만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옳습니다. 성도는 남을 판단할 능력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 자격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따르는 능력만 우리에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갈 뿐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어떤 판단도 어떤 차별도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또 범하기 쉬운 차별은 스스로에게 관대함에 있습니다. 다른 성도들의 티끌을 보면서 자신의 흠집은 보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시집살이 한 며느리가 더 시집살이를 시키는 시어머니가 된다는 옛 어른들의 말씀이 있습니다. 차별을 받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더 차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국의 목사인 바클레이 박사는 차별하는 사람은 오히려 약한 자의 참모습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머나교회는 다른 성도를 배려하지 않고 차별하는 악한 생각을 하는 성도가 없어서 차별이 절대로 분명히 서머나교회 안에는 없어야 될 것입니다. 차별에 대해 설교하면서 또 차별받는다고 생각하는 성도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차별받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차별받는다고 생각하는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가끔 저에게 그렇게 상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저는 그렇게 대답합니다. 지금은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자기 하나 살기도 힘든데 그 사람이 당신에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나 하나 살기도 힘든 세상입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열등감은요, 무서운 실수를 낳는 것입니다. 닭장 안에 있는 닭들이 약한 놈을 쫓습니다. 닭을 키워보면. 근데 닭이 죽을 때까지 쫓아요. 먹이도 못 먹게 하고 벼슬 위에도 쫓고 눈도 쫓고, 그래서 결국 약하게 돼서 죽음을 맞습니다. 세상도 그렇습니다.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넘어뜨리고 밟아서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게 세상입니다. 혹시 남보다 내가 못한 것 같다면 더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야 됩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야죠.
언제까지 스스로 열등감을 안고 언제까지 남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살려고 합니까? 차별받지 않고 오히려 열악한 삶을 극복하는 열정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얼마 있지 않아서 상대방은 여러분들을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저렇게 어려운 삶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오히려 그 사람이 자기를 약자라고 여기는 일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약한 모습을 보이지 말고 열심히 몸부림치면서 사셔야 합니다. 혹시 스스로 약자라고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계신다고 하면 아랫배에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 삶의 열정 속에서 뛰어나오는, 올라오는 아주 뜨거운 물덩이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끌어올려서 여러분의 심장을 태워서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서 여러분이 약자가 아닌 강자가 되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고보 목사는 교회에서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는 것이 또 착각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착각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사물이나 시설을 실제로 다르게 잘못 느끼거나 지각함을 말하는 거랍니다. 우리가 착각은 자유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착각하는 것은 큰 실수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차별함을, 그것도 성도가 성도끼리, 더구나 교회 안에서 차별하는 것은 엄청난 착각을 하는 겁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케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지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아보게 하셨다라고, 우리가 서로 지체됨의 소중함, 약자를 생각해 줘야 된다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중에 어느 분이 약하시다고요? 아닙니다. 그럼 그분이 우리 중에 더 중요하고 소중한 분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교회에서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곡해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않느냐 아니하느냐 하고 말씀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난하고 부한 자들을 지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흥분해서 왔어요. 선생님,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또 사두개인들이 로마의 관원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습니다. 드디어 선생님의 때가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환대하지 않았죠. 그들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을 사람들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야고보 목사도 이미 그들을 알았기 때문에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야고보 목사는 또 교회에서 너희끼리 차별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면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 목사는 차별은 이웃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율법을 거역한 것으로 범법자로 정죄받는 거라고 말합니다. 놀라운 것은 오늘 십 절, 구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살인하는 것과 간음하는 것과 같이 사람을 차별하는 것이 무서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가난한 사람과 친구가 돼야 됩니다. 약자를 섬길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은 가난하다는 이유로 또 약한 사람들이 차별을 받는 것은 죄를 우리가 스스로 짓고 있는 것과 같다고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죄가 범법자가 짓는 살인죄나 간음죄와 같은 동급의 죄를 말하고 있는 것에 우리는 유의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 목사는 교회에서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는 것은 심판을 받는 것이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히 행하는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심판이라는 단어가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에 세 번 나옵니다. 그 반대로 긍휼이라는 단어도 세 번 나와요. 저는 이 말씀을 상고해 보면서 야, 야고보 목사가 참 멋있는 설교가라는 걸 생각했어요. 심판이 세 번이고 긍휼이 세 번입니다. 이 대조하는 이 대조법을 통하여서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긍휼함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각 사람이 자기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세 번 긍휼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는 것은 우리가 차별하여 대하지 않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 일어서셔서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영상 좀 띄워주시죠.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십삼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더 봉독해 보실까요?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우리가 서로 차별하지 말고 나보다 약한 사람, 사실은 나보다 약한 사람은 없는데 혹시 그런 마음이 들시더라도 그분들에게 긍휼함을 베푸는 복된 서머나교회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